안녕하세요. 건강티비 청춘열차입니다. 오늘은 맨발 걷기와 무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요즘 건강을 위해 맨발로 걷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 무좀이 있는 경우 걱정되는 부분이 있죠. 무좀이 다른 사람에게 옮기지 않을까? 또는 맨발 걷기가 무좀에 더 안 좋지 않을까? 같은 질문들 말이에요. 오늘 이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맨발 걷기를 한다고 무좀이 쉽게 옮거나 더 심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무좀은 곰팡이균 때문에 생긴 건데요. 이 균이 번식하려면 습기와 밀폐된 환경이 필요해요. 그런데 야외에서 맨발로 걸을 때는 발이 공기와 햇볕에 노출되면서 이런 환경이 사라지죠. 그렇기 때문에 무좀이 전염될 가능성은 굉장히 낮습니다. 오히려 맨발 걷기는 무좀균이 확산되지 않도록 도와줄 수도 있어요. 실제로 자외선이나 신선한 공기는 무좀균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외선은 살균 효과가 있어 무좀균이 번식하기 힘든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 공원이나 해변처럼 햇볕이 잘 드는 곳에서 맨발 걷기를 하는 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또 맨발 걷기를 하면 좋은 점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발의 자연 환기가 된다는 점인데요. 발이 공기와 닿으면 발가락 사이에도 환기가 잘 돼서 무좀균이 자라기 힘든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요즘 들어 주목받고 있는 어싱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건 흙이나 자연과 맨발로 접촉했을 때 몸에 쌓인 염증을 줄이고 항산화 효과가 생긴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이런 효과들이 합쳐지면 무좀 같은 만성 피부 질환이 완화될 수도 있겠죠. 물론 맨발 걷기를 할 때 상처가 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외에도 맨발 걷기에는 정말 다양한 효능이 있어요. 발바닥에 여러 지압점이 자극되면서 혈액순환이 개선되고요. 자연 속에서 맨발로 걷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마음이 안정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죠. 자세 교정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하니까 건강을 위해 꾸준히 실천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맨발 걷기가 무좀을 옮거나 악화시키지 않고 오히려 자연 환기와 자외선 덕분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다만 상처가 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맨발 걷기를 통해 자연과 연결되고 건강도 함께 챙겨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